여러분들, 요새 정부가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이전시켜버린다는 말들이 많죠. 이에 산업은행 직원들은 아주 그냥 못 간다고 시위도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산업은행 전 회장님도요, 공개적으로 부산 이전을 반대하시면서 사표를 던지기도 하셨죠. 아니, 띠발이네. 금융기관이 금융중심지에서 일 잘하고 있는 와중에 별안간 부산행이 뭡니까? 부산행이 경쟁력 다 떨어지려고 작정했습니까? 라는 반응인데 정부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산업은행 직원들이 반대하든 말든 알바임을 시전하시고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선 산업은행이 부산행 열차 타는 게 맞다고 밀어붙이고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도대체 산업은행에 또 뭔 일이 있었길래 요렇게나 시끌시끌한 건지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요, 여러분들이 이번 이슈에 대해서 아시려면요, 산업은행이 대체 뭐하는 데인지부터 아셔야겠죠. 아니, 산업은행이 은행이면 뭐 은행인 거지 뭐가 다른 겁니까? 은행끼리는 다 비슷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산업은행은요, 신기하게도 주식시장에 종목이 없습니다. 찾아보셔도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은행이랑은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이 산업은행은요, 정부가 은행의 지분 백 퍼센트를 싸그리 다 가지고 있는 국책은행이거든요. 뭐 은행의 지분을 조상님이 챙겨준 게 아니라 국가가 챙겨준 거지. 근데요, 여기서 더 특이한 건 산업은행의 지분은 정부가 백 퍼센트를 싹 다 갖고 있으면서도 산업은행 자체를 운영하는 데에는 세금을 쏟아부어 쓰진 않습니다. 독특하게도 산업은행은요, 자체적으로 자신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낸 다음에 그 돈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부하고 시장이 어? 뭐 요렇게럼 짝짝꿍 해가지고 산업은행을 굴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실제로 산업은행이 막 일을 잘해가지고 시장에서 예상보다 수익을 많이 냈다? 그러면 그 돈을 산업은행이 죄다 먹는 게 아니라요, 지분이 정부한테 있다 보니까 그 이익을 정부한테 배당하는 식으로 국가의 배를 불려주기도 합니다. 만약에 산업은행이 일을 잘해가지고 돈을 겁나 많이 벌었다? 그럼 국가한테도 좋은 거야. 개이득이죠. 그리고요, 산업은행이 일반은행하고 좀 차이점이 있는 게, 산업은행은 기업금융특화은행으로 기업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일을 제일 많이 합니다. 기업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설비 투자, 장기 자본을 공급해주는 거 산은이 맡아서 하고 있고요. 부실기업의 지분을 인수해서 구조조정한 다음에 매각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조그만 중소기업에서부터 벤처기업에 직접 돈을 넣고 투자해서 성장을 도와주는 게 누구다? 예, 산은이다. 산업은행의 기업들을 향한 진심이 찐일 수밖에 없는 게요, 산은이 오케이 때려가지고 진행시킨 대출 비중이 가계대출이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기업 대출입니다. 우직하게 기업만을 바라본 은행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산업은행은 정부 주도의 사업이나 인프라 투자할 때도 지원을 많이 하거든요. 정부 지분이 있다 보니까 백 퍼센트잖아. 민간금융기관이 진출이 어려웠던 대규모 고위험 자금 지원, 대규모 사업에는 금융 지원을 올려주는 게 산업은행이기도 합니다.
도로나 발전소를 짓는 거, 배나 비행기 만드는 거 그냥 뚝딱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요. 백억, 천억 단위는 그냥 깔려있고요. 아무리 시중은행이 돈 많다고 해도 수백억, 수천억을 기업들한테 한 번에 빌려주는 건 살떨리는 일입니다. 실제로 이런 산은의 역할이 위기 때마다 빛을 발하긴 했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도, 아이티 버블 때도, 최근에는 코로나 때 멈추지 않고 산은은 기업 지원을 했습니다. 이천일 년 하이닉스가 워크아웃을 신청하고 나서 기업의 위기가 닥쳤을 때 산업은행이 나서서 출자 전환도 하고 오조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그냥 미쳤잖아요. 주가 차트 보면 아주 그냥 찌찌가 웅장해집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의 산업은행은 어떠냐? 네, 그렇습니다. 산업은행 최근 폼 미쳤습니다. 여기 산은의 배당 실적을 보면요, 정부 앞으로 배당해낸 금액이 최근 삼 년 동안 매년 증가만 하고 있는 추세로 일 잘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돈 까먹고 앉았는데 산은은 그 와중에 이득 봐가지고 배당을 더 줬어요. 산업은행의 배당이 팔천삼백삼십일억 원. 와, 이거 진짜 배당금 팔천삼백억 원대라는 게 실감이 안 날 수도 있는데요. 팔천삼백억이라는 금액은요, 이천이십이 년 정부가 벌어들인 배당 수입 이 점 오조 원 가운데 산은이 삼분의 일을 했다. 정부 배당 수입이 삼분의 일이면 솔직히 좀 치는 건 맞아요. 과거로 좀만 가보면 이천이십 년 산은의 정부 배당금은 천백이십억 원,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엔 묶고 더블로다가 늘려가지고 이천구십육억 원, 이렇게 두 배도 대단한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묶고 더블에 또 더블로 가서 네 배가 늘어난 팔천삼백억이에요. 매년 두 배, 네 배 배당하는 클래스 보소 진짜. 산은이 이렇게 이익을 취하는 데 있어서요, 예대 마진을 높게 잡아가지고 기업들을 쥐어짠 것도 아닙니다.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한 신용대출의 금리가 사월 현재를 기준으로요, 대출금리가 산업은행은 평균 오 점 사일 퍼센트대지만 다른 시중은행들은 육 퍼센트예요. 산업은행만 혼자 오 퍼센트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성능 확실하게 일 잘하고 있는 산업은행이 이제는 본사를 옮겨가지고 부산으로 간단 말들이 많거든요. 원래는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해도 지역경제는 못 살린다고 하셨던 형님이 부산 유세 중에 갑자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수도권에 몰린 경제 인구 집중 현상을 제가 해소하겠습니다. 새로운 균형 발전 정책을 통해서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어요. 따라서 저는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꾸꾸루 빙뽕 라고 해서 정부는 지금 산업은행 부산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화들짝 놀랐던 산업은행은요, 공개적으로 이런 산업은행 부산행 공약에 반대표를 들었지만, 아, 어림도 없죠. 국가 지분이 백 퍼센트인데 사실상 까라면 까라는 건가 싶죠. 정부는요, 산업은행 직원들이 반대하든 말든 알바임을 시전하시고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정부의 명분은 크게 두 가지죠. 첫 번째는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서고요. 두 번째는 부산을 국제금융도시로 성장해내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관 이기주의에서 벗어나 국가 전체의 균형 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이 사안을 접근하는 자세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라고 못 박으면서 엄중경고를 때려 분위기를 시계 잡았죠. 결국 산업은행은 산업은행법 본점을 서울로 둔다는 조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법을 무시하고 기차표를 끊어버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부산행 티켓이 끊겨버린 산업은행, 정부는 산은을 시작으로 약 삼백육십 개의 공공기관들 죄다 지방으로 뿔뿔이 흩뿌려버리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부산으로 안 가고 싶은 산업은행의 입장도 이해가 가는 게요. 사실 산업은행은 지역균형 발전을 목표로 팔도 방방곡곡의 지역본부를 다 만들어놨습니다. 여기 이미 전국 각지에 여덟 개의 지역본부를 세워두고 업무를 진행 중이었고요. 세부적으로는 육십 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충분히 금융업으로서 지역균형 발전을 하고 있었는데 본사를 부산으로 오라니 물음표가 뜰 수밖에 없죠. 산은 입장에선. 특히나 경상도 쪽, 부산, 울산 쪽에는 이렇게나 많은 지점이 몰려 있습니다. 아, 우리 산업은행은 이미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굳이 본사까지 옮겨서야 비효율적으로 만들어야겠습니까? 어? 꼭 피를 보셔야겠어요? 자, 금융산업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똘똘 뭉쳐야 시너지가 난다는 겁니다. 한 곳에 모여있는 게 집적 효과를 일으키고 이게 근본 전략이자 경쟁력이죠. 내노라 하는 금융허브들, 뉴욕, 런던, 싱가포르, 홍콩 같은 글로벌 금융중심지는요, 죄다 산호초에 물고기가 모이듯이 모여 있습니다. 조그만 도시의 온갖 금융기관, 온갖 은행과 투자은행들이 수두룩 빽빽 모여있죠. 근데 산업은행 같은 경우엔요, 가계대출이 아니라 기업 대상 대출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로 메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때문에 산업은행은 여러 금융기관들이 뭉쳐있는 곳에서 협업을 할 때 그 시너지가 더욱더 극대화됩니다. 국내 주식시장 상장기업의 시가총액을 기준으로요, 약 팔십육 퍼센트의 기업들이 수도권 내에 본사가 다 있습니다. 산업은행하고 가장 밀접해야 할 기업들이 죄다 서울 아니면 수도권에 있는데 이 물고기를 두고 산호초가 어딜 가겠습니까? 산업은행이 부산행 탄다고 해서 굳이 기업들이 따라오진 않겠죠. 실제로요, 산업은행이 거래하는 기업들의 본사의 위치가 어딘지 한번 봤더니 약 육십구 점 이 퍼센트가 수도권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솔직히 킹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를 해드리자면 국책은행으로서 산업은행이 제 역할을 하려면 서울이라는 입지가 가장 유리하긴 해요. 이건 맞아. 예를 들어서 산업은행이 부산에 간다고 하면요, 회의는 계속해서 서울에서 열릴 텐데 기존에는 걸어서 십 분 만에 갔던 이 회의 장소를 이제는 열차 타고 왕복 여덟 시간이야. 와, 진짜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어질어질해요. 그 시간에 다른 일도 못하고 출장 끊어야 돼. 뭐 손은 누가 키웁니까?
그럼 혼자 떨어지면 일하는데 엄청 비효율적으로 되겠네. 지금 대한민국 금융업의 정책 방향은요, 아쉽게도 한 곳에 모든 걸 모아두려는 이 금융업의 특징을 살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여의도 한 곳에서만 뭉쳐도 될까 말까 한데 반대로만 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금 투트랙 전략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아내겠다는 모션을 취하고 있죠. 정부와 국회는 금융중심지법을 제정해 놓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서울을 종합금융중심지로, 그리고 부산은 해양파생금융특화 중심지로다가 육성시켜 보겠습니다. 저야 뭐 두 마리 토끼 잡는 거 쌉 가능하지요. 자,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은 아직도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고 있는 와중에 금융산업의 경쟁력이 떨어져서 문제가 생길 거라는 목소리도 꽤나 있습니다. 현재 여의도는 그래도 대한민국에선 금융기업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다수의 금융기관이 모여있으면서 또 관련 인프라 조성이 이미 완료된 수준이라 여의도가 대한민국에선 사실상 국제금융중심지로서는 최적의 입지죠. 우리 대한민국에서야 여의도가 최고지만 세계에서 이걸 알아주는 분위기냐? 요샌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우리의 여의도는요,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국제금융경쟁력 지수 꽤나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솔직히 육 위면 top tier급이긴 하지. 뉴욕, 런던, 싱가폴, 스위스 요 정도 다음으로 있는 게 우리의 서울이었으니까. 하지만 사 년 뒤에 이천십구 년에는 서울은 삼십육 위로 그냥 주저앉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순위가 밀려버린 이유가 대체 뭐냐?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멈추지 않고 서울에 있던 다수의 금융공공기관들을 죄다 지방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경쟁력이 많이 죽었죠, 여의도가. 현재까지 부산으로 보금자리를 옮겼던 금융공공기관 굵직한 것만 봐도요, 한국자산관리공사, 네, 멀리 멀리 케이티엑스 타고 가셨고요. 한국주택금융공사 또 떠나셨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주택도시보증공사까지 수많은 금융공공기관들은 부산행 열차를 타셨어요. 그렇다고 정부의 투트랙 전략으로 서울과 부산 두 곳에 동등한 지원을 했냐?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면 부산이 순위가 올라갔냐? 해도 그것도 아니에요. 뭔가 윗돌을 빼가지고 아랫돌 괴는 느낌이란 말이지. 대개 이 전략은 서울에 있는 금융기관을 부산이나 다른 지방으로 보내는 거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여의도에 다 때려박아도 모자란 수준이긴 한데 아마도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부산행 가버리면 여의도의 금융 경쟁력은 아마 더욱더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요, 많은 기업들이 지방으로 가게 됐는데 산업은행이 꼭 서울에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냐? 가장 큰 이유는요, 국내 금융기관들 중에서 글로벌 금융기관과 가장 많이 협업을 하는 데가 어디냐? 바로 산업은행이라는 겁니다. 산업은행이 진짜 개쩌는 부분이 글로벌 신용평가사인 에스앤피가 발표하는 금융신용등급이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다가 더블 에이를 받았더라고요.
에이? 규모로만 보면 대한민국 top tier 은행인 국민은행, 신한은행, 신용등급이 A등급밖에 안 됩니다. 시중은행은 다 제끼고 더블 에이를 휘어잡은 산업은행이, 아, 이거 참 클래스 보소. 요걸 좀만 더 얘기해보면요, 대기업의 해외 시장 채권 발행을 담당할 수 있을 만한 역량을 가진 은행이 또 어디냐? 국민이나 신한은행이 아닙니다. 국내에서는 산업은행이 유일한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신용등급 때문에. 이렇단 말은요, 대기업은 더블 에이급의 산업은행을 통해서 해외 시장 채권 발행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다른 타 기관들도 산업은행을 통해서 채권 시장에 발을 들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더블 에이급의 산업은행만 거치면 채권 발행하는데 드는 비용이 적게 들거든요. 아, 우리 기업들이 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산업은행을 거쳐야지만 개꿀로다가 저금리로 받을 수 있다 아닙니까? 더블 에이 최고. 산업은행이 다른 금융기관, 기업들하고 친화적으로다가 가까운 곳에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건 맞아 보여요. 그래야 시너지가 나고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이번에는요, 다른 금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했던 경우 꽤나 많았단 말이에요. 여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국민연금. 이천십칠 년에 국민연금 본사는요, 서울에 있던 걸 전라북도 전주로 이전했습니다. 세계적인 기관 투자자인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전주로다가 지방행 밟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연금 다니던 형님들 퇴사자가 그냥 줄줄이 소세지로 나왔잖아요. 퇴사자는 늘어만 가는데 구인난이 겹쳐가지고 신규 인력 확보에 애를 먹고 있는 중입니다. 핵심 인력 나가면 당연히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천이십삼 년 현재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운용하는 자산만 해도요, 구백조 원에 달합니다. 구백조 원. 이걸 다 굴리려면은 그만큼 많은 인원이 필요한 건 당연한 건데, 문제는 국민연금 기금본부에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전주 이전 후에 운용직은 약 백육십 명가량의 퇴사 절차를 밟았다고 하거든요. 매년 그냥 삼십 명씩 퇴사를 한 겁니다. 심각해요 진짜. 이만큼도 충원이 쉽지 않아서 정원 삼백육십오 명 중에 늘 오십 명 정도는 티오가 비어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결국에 국민연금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본부를 전주로 내리고 오 년 만에 꼬리 내린 다음에 다시 서울로 올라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최근 국민연금의 투자 수익률이 아찔하거든요. 마이너스 팔 퍼센트 수익률에 팔십조 원 손실. 이거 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돈이 녹아나고 있는 겁니다. 산업은행도 마찬가지예요. 경쟁력이 약화돼가지고 적자가 나서 정부에 배당을 못하잖아요. 그거 다 우리 세금에 구멍나는 거거든요. 올해 삼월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운용 직원들이 서울에서 일할 수 있도록요, 사무실을 내줬습니다. 이전까진 진짜 매일매일 서울로 출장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출장이 너무 많은 운용직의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지금 정부는요, 아예 국민연금공단의 기금운용본부를 서울로 이전하겠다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찌저찌 내려보냈더니 다시 롤백하겠다는 거죠. 그럼 다시 올라올 거면서 왜 내려간 거야?
아무튼 산업은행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게요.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한다는 정부의 입장 이후부터 퇴사자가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간 자발적 퇴사자가 예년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해서 사십 명에서 구십팔 명이 됐고요. 심지어 한 부서는 팀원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퇴사했다고 합니다. 운용팀 그냥 줄줄이 퇴사 중이에요. 이런 실정인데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 이대로 진짜 괜찮긴 할까요? 좀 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달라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Good. 리뷰형이는 바보다구리.